안녕하세요. 무용한티비 윤정아입니다. 오늘은 팔사위 해볼 건데요. 발은 발디딤이라고 말하고 팔은 팔사위라고 말해요. 팔 옆에 가지런하게 놓으셨다가 겨드랑이부터 들어 올릴 거예요. 자, 동그랗죠? 그 다음 다시 겨드랑이부터 내려가서 손끝이 딸려 내려와서 몸을 쓸어 반대손 배꼽 앞에 오시면 돼요. 좋은 점 하나, 팔살이 빠져요. 한국무용은 겨드랑이부터 시작해요. 호흡은 사실은 배에서부터 단전호흡 많이 들어보셨죠? 단전호흡은 배꼽 삼 센티미터 아래를 단전이라고 부르는데, 그곳을 물리적으로는 쏙 집어넣고 에너지적으로는 가운데로 단전으로 쭉 모아줘서 이곳이 모든 한국무용 움직임의 모터가 되는 곳이에요. 원동력. 배 힘으로 바닥에서부터 몸을 세우고, 배 힘으로 몸을 잡고 발디딤을 해주고, 배 힘으로 겨드랑이 호흡해서 팔을 붕 띄워주는 거예요. 배 힘으로, 배 힘으로, 배 힘으로. 네, 몸 쓸어서 겨드랑이, 손끝 멀리 몸 쓸어 배꼽, 몸 쓸어서 겨드랑이부터 손끝 멀리 팔이 찌릿찌릿찌릿 내려와요. 몸 쓸어서 손 바꿔 배꼽. 일어났다 굴신하면서, 일어났다 굴신하면서 배꼽 속 손끝 멀리 뒷목 세우고 굴신 하시면 됩니다. 잘하셨어요. 한국무용은 삼각근 예쁘게 만들 수 있고요. 처지는 살, 이두, 삼두, 팔 예쁜 라인 만들 수 있어요. 한 가지 지켜주셔야 하는 건 뭐냐면요. 손끝이 항상 내가 그릴 수 있는 가장 먼 곳을 스쳐서 원을 만들어야 돼요. 곡선을 만들어야 돼요. 이게 이렇게 짧아지게 곡선을 만든다고 하면 너무 팔이 예쁘지 않죠. 관절을 너무 과하게 사용하게 돼요. 하지만 여기서 손끝을 가장 멀리 보낸다고 생각하면요. 어깨 내려가고요. 목 길어지고요. 팔도 길어져요. 곡선, 곡선, 곡선.